아 맞다, 나 진짜 님들 진짜 오늘 와이프한테도 얘기 안 했는데 나 오늘 꿈 꿨는데 자고 일어나자마자 핸드폰을 봤어. 내가 편집자님들이랑 이야기한 게 있나 없나. 왜냐면 이게 현실인지 꿈인지 잘 기억이 안 나가지고. 그 편집자분 중에 한 분이 저 어느 날 어떠한 날 영상을 올릴 수가 없을 것 같은데 괜찮을까요? 막 이런 식으로. 아니 왜냐면 그 영상에다가 자꾸 이제 크리스마스 때 모래밭에서 진주를 찾아야지 하면서 그렇게 올리니까 그게 약간 뇌리에 박혀 있었나봐. 모래밭에서 바늘 찾아가지고라도 만들어야 되는 게 편집자의 의무 아니겠습니까? <laughs> 아 근데 내가 님들 아쉽게도 괜찮다 했어. 아 거기서 이제 안 됩니다, 올리셔야 합니다, 이렇게 얘기했어야 됐는데. 그래야 이거 방송각인데. <laughs> 그래도 또 심성은 제가 또 착해가지고. 왜 나쁜 사장이죠? 아니 나 같은 사장이 어디 있어요. 아니 나 전화 한 번, 내가 편집자님들이 3년 동안 일하면서 나랑 전화 한 번을 안 했어. 얼마나 프리해. 아니 휴가가 왜 없어? 영상 빨리 만들면 남는 게 휴가지.
일 시키는데 나쁜.
<laughs> 오, 이즈리얼 포션 좀 건방진데? 쌤통이다 이 새끼야. 왜 이렇게 깝죽대 그러니까. 일단 오늘 목표는 실수를 줄이는 것이야. 이상한 플레이. 실수라기보다는 이상한 플레이를 줄이는 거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! 뭐 진짜 평타가 안 박혀. 개짱나네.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위쪽 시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우 나이스 샷. 주문 포식자 생각을 못했나봐요. 범화를 들고 솔킬을 따이다니. 아깝지도 않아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난 맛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 좀 먹자. 그거 몇 마리나 된다고 그거. 어?
31세 찬밥 아저씨랑 6년생 원딜이랑.
아니 내가 06년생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. 아이디는 나도 06년생이라고 지을 수 있어. 피지컬만 보면 헷갈리거든. 어? 06년생인지 02년생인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 또 솔킬 존내 따이네.
삼촌, 삼촌, 나 삼촌 계정으로 롤 하고 싶어. 맹겸 돌릴 때 고마워.
때리지 마. 아파. 아우 맛있어. 야무져. 아이,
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더블 킬.
역시 난 존나 잘해. 내가 실력이 없어서 떨어졌냐? 난 팀운과 멘탈이 문제라니까.
마스터에서 마음 좀 먹지 그랬어.
그렇게 얘기하면 할 말이 없네.
예, 다음 다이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빠!
전장의 지배자.
다이아에서 거들먹거리시는 모습이 골드에서 거들먹거리던 고수달과
와!
제압되었습니다.
빵! 빵! 와! 응, 리씨 고마워. 응.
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아, 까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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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맛있어. 타! <laughs> 이번에는 상대편 미드에 5명. 어디야? top이 프리하지. 이게 안 맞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빵! 표! 짜! 따! <laughs> 존내 약하네 이즈리얼. 미드 빼곤 너무 잘 커가지고. 뭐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! 아, 자꾸 시체 갈아탔을 때 몸빵 약해가지고 죽네. 사타! 빡! 철 갖고. 자, 드래곤도 3개. 제라스레기, 존모레기. 낚시를 해야지. 이건 뭐지 방금? 버섯이었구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가자 바로. 상대가 지나간 그림자만 때려요 그냥. 죽여. 자, 드래곤 갑시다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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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 죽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신 있어? 저기요 가스님 자신 있어요? 아, 개빨라. 이거 파란 스마 때문에 그렇구나. 딱 시체 좀 먹어도 될까? 아, 맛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우, 맛있어. 여기. 아유, 맛있어. <laughs> 왜 떨궜냐고 왜 물어보는 거지? 아니, 시험 보고 왔는데 시험 점수가 낮아. 너 왜 이렇게 시험 점수가 낮아? 뭐가 달라? 안 되는 거 알잖아. 왜 이렇게 열심히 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티모 맛 좀 봐도 될까? 이야.
못생겼어. 정말 정말 못생겼어.
아우, 아프다. 너무 약해서 쓰기 싫다. 부여왕 이즈리얼 끊어 빼주고요.
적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너 일단 헛? 헛? 헛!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나 씨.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겁나 죽을 것 같네 진짜. 아. 와, 씨, 럭스랑 제이스 개재밌겠다. 그냥 뒤에서 poking하는 거. 와, 근데 우리 조합이 지금 보니까 상대 입장에서 개 지옥이네. 이 4명 다 poking 아니야. 장로까지 가면 좋긴 하겠다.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. 벽에 박으셨네? 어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어? 저 살아남.
승진 더블 포탑을
에이, 장로 한번 보여줬어야 됐는데, 그죠?
파괴했습니다.
아, 이지.
소환사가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초반에 내가 끝냈지. 준혁이 줘야지. 준혁이는 과연 06년생이 맞을까? 준혁이가 06이면은 몇 살이야? 16살이야?
캐리 중이고 어깨가.
젊다.